전남에서도 메르스 첫 확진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이 환자와의 밀접 접촉자에 대해 자가 격리 조치가 내려진 가운데 뒤늦은 병원 공개가 화를 키웠습니다. 추경 예산 삭감을 놓고 순천시와 의회 간의 갈등이 재연되고 있습니다. 사업성 재검토가 필요하다는 의회의 입장이지만 일부에서는 발목 잡기가 아니냐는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역의 신성장 동력이 될 전남창조경제혁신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지역 중소기업의 창업과 성장을 이끄는 구심체로 앞으로 역할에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방송통신위원회의 지역방송발전 지원계획안이 확정됐습니다. 지역 밀착 프로그램 제작 지원으로 지역방송에 도움이 되겠지만 지원 예산의 증액이 불가피하다는 지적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전남 동부권 소식입니다. 전남에서 메르스 첫 확진 환자가 발생한 지 하루가 흘렀습니다. 그동안 이 환자가 다녀간 여수의 그 여수와 순천 지역에 비상이 걸린 가운데 뒤늦은 병원 공개가 이를 키웠다는 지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첫 소식 권남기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남 지역 확진 환자 예순네 살 이모 씨가 삼성 서울병원에서 슈퍼 전파자로 불리는 십사 번 환자와 접촉한 것은 지난달 이십칠일. 정부가 메르스 관련 병원 명단을 공개한 건 이로부터 십일일이 지난 유월 칠일이며 이날에야 이 씨는 광주의 한 국가지정 병원에 격리됩니다. 그동안 이 씨는 전남 동부 지역에서 주로 활동했는데 전라남도는 접촉자가 칠백 명이 넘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 씨가 다닌 전남 동부 지역의 동선을 보면 오월 삼십일엔 서울에 사는 딸 부부와 고흥 동강의 한 식당에서 식사를 했고 오월 이십구일과 유월 일일 두 차례에 걸쳐 광주지검 순천지청에 출석해 조사를 받았습니다. 격리 전날인 육일엔 여수 유캐슬 웨딩홀에서 열린 친척 결혼식에 참석했는데 이와 관련해 각 지역에서 밀착 접촉자로 분류돼 자가 격리된 사람은 현재 고흥 세 명, 순천 여덟 명, 여수 일곱 명으로 일부 지역의 경우 더욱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전라남도는 메르스 잠복기를 고려해 오는 이십일까지 이들 지역에서 의심 환자가 발생하지 않을 경우 추가 전파 가능성은 사실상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 씨가 다녀간 웨딩홀 등에 대한 방역이 이뤄진 가운데 정부의 뒤늦은 병원 공개로 없을 수도 있었던 불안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권남기입니다.
전남에서 처음으로 메르스 양성 판정을 받은 환자가 최근 광주지검 순천지청에서 조사를 받은 사실이 확인돼 해당 검사 등이 격리 조치됐습니다. 광주지검 순천지청에 따르면 메르스 양성 판정을 받은 예순네 살 이모 씨가 지난달 이십구일과 지난 일일 두 차례에 걸쳐 순천지청에 출석해 조사를 받았고, 이에 따라 이 씨와 직간접적으로 접촉한 검사와 수사관 등 검찰 직원 네 명이 오늘부터 격리 조치됐습니다. 현재 격리된 직원들은 발열과 기침 등 특별한 증상은 없는 걸로 알려졌고, 검찰은 건물 내에 긴급 방역을 실시하고 입구에 발열기를 설치하는 한편 피의자들에 대한 소환 조사도 당분간 자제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낙연 전남지사가 지역 내에서 첫 메르스 확진자가 발생한 데 대해서 안타깝고 송구스럽다고 밝혔습니다. 이 지사는 오늘 도청 브리핑룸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중앙정부의 뒤늦은 격리 통보를 받은 이후 전남도는 통보받은 조치를 했지만 그것도 충분했다고 보기는 어려워 송구스럽게 생각하면서 개선 방안을 꼼꼼히 마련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지사는 또 전남대병원과 국립목포병원을 치료병원으로 지정하는 등 상황별 대비 체제를 갖췄다며 메르스 확산 차단을 위한 도민들의 협력도 당부했습니다. 순천시 제일 회 추경 예산안 가운데 집행부 역점 사업이 대부분 삭감됐습니다. 과다 편성됐거나 필요성이 미흡하다는 판단인데요. 집행부와의 갈등에 발목 잡기식 예산 삭감이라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박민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순천시 제일 회 추경 예산안 요구액은 천삼백팔십육억 사천여만 원, 이 가운데 사십오억 칠천여만 원이 삭감됐습니다. 쟁점은 집행부가 공을 들인 주력 사업이 대부분 삭감됐다는 점입니다. 의회는 예산이 과다 편성됐거나 사업성 재검토의 필요성 등을 이유로 집행부 요구액을 삭감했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의회에서 이것이 합당하다라고 생각했을 때 심의를 위한 그런 예산이 이렇게 진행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그런 설명들이 이루어지지 못했던 것 같아요.
예산 삭감으로 순천만 갈대축제와 송광사 국화축제, 순천맛 음식 경연대회 등의 축제는 차질이 불가피하게 됐습니다. 순천문화예술재단 설립 출연금 이억 원과 로컬푸드 법인 설립 출자금 사억 원도 전액 삭감돼 집행부 내에선 발목 잡기 예산이 아니냐는 비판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두 사업은 일 년 이상 시간을 늦출 수 없는 시급한 중추 사업이라는 겁니다.
체계 있는 앞으로 그 문화예술 분야 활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다가 이제 경영 마인드도 도입하고 그래서 문화재단을 지금 설립을 하려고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순천시는 예산 삭감에 대한 책임 행정을 밝히며 국장과 과장급 두 명을 대기 발령 조치했습니다. 본회의장 막말 논란에 이어 집행부의 역점 사업 예산 삭감으로 순천시와 의회의 갈등이 갈수록 표면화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민주입니다.
지난달 광양항 컨테이너부두 환적 화물 물동량이 개항 이래 월 기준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여수광양항만공사가 지난달 광양항 컨테이너부두 화물 물동량이 이십일만 팔천 티유였고 이 가운데 환적 화물이 오만 구천 티유로 전달 대비 이십팔 점 구 퍼센트 증가해 개항 이후 최대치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공사 측은 또 올 들어 지난달까지 누적 물동량이 구십팔만 삼천 티유로 전년 동기 대비 이 점 칠 퍼센트 감소했지만 이달을 기점으로 컨테이너 물동량이 가파른 증가세를 보이면 올해 목표 컨테이너 물동량 이백오십만 티유 달성도 무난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지난 이 일이었죠. 전국 열두 번째 창조경제혁신센터가 여수에 문을 열고 공식 업무를 시작했습니다. 엠비씨 토론 시사데스크에선 전남 창조경제혁신센터의 미래 비전과 함께 지역사회에 끼칠 상승 효과를 전망해보는 특별한 시간을 가졌는데요. 김주희 기자가 정리합니다.
토론 참석자들은 전남창조경제혁신센터가 국가 경쟁력을 제고할 차세대 미래산업의 중심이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현재 센터 내 입주 기업이 네 곳이지만 앞으로 점진적으로 확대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한 이십 개, 삼십 개 기업은 입주를 해서 저희들이 거기서 사업을 진행할 수 있도록 지원해 줄 예정입니다.
센터가 청년 벤처 기업인들에게 새로운 기회의 장이 될 것이라고도 밝혔습니다.
부딪혀 봐야 실은 해결책 솔루션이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문을 두드려서 도전해 봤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전남창조경제혁신센터는 농도 전남, 나아가 한국의 농수산업의 성장 동력을 견인하게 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모델로 삼고 있는 네덜란드도 이러한 농업의 첨단 과학이 접목돼서 세계 이 위의 농수산품 수출 대국이 된 것입니다.
또한 전남 지역의 육 차 산업을 접목한 신관광 트렌드를 만들어가는 거점이 될 것이라고도 확신했습니다. 특히 센터의 핵심 전략 가운데 하나인 바이오 화학산업 육성도 지에스칼텍스가 손을 맞잡은 만큼 바이오 부탄올, 바이오 폴리머 분야 사업 등의 가시적인 성과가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휘발유와 똑같은 성능을 낼 수 있는 그런 제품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상당히 기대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토론 참석자들은 전국 열두 번째로 개소한 전남창조경제혁신센터가 제이의 벤처 신화를 재현하고 전남의 경제 성장을 견인하는 구심점 역할을 할 것이라는 데 의견을 함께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주희입니다.
방송통신위원회가 오늘 전체 회의에서 지역방송발전 지원계획안을 확정했습니다. 악화 일로에 있는 지역방송에 도움이 될 것은 분명하지만 지역성 구현이란 큰 목표를 이루기 위해선 아직 넘어야 할 산이 많아 보입니다. 이재규 기자입니다.
지난 사월 이십일일 지역방송 발전 방안 공청회가 대전에서 열렸습니다. 공청회는 지난해 말부터 시행된 지역방송 발전 지원 특별법의 구체적 지원 계획을 세우기 위한 것으로 지역방송의 역할에 대한 공감대를 마련하는 자리였습니다.
지역방송 활성화를 통해 지역민들의 행복추구권 등 헌법적 권리가 보장되는 상태의 구현을 비전으로 설정한 것입니다.
이 같은 과정을 거쳐 마련된 세부 지원 계획안이 오늘 방통위 회의에서 최종 확정됐습니다. 방통위는 지역방송 발전을 통해 지역민의 행복 추구권 실현을 최대 목표로 삼고 제작 역량 강화, 프로그램의 유통 촉진, 지역방송의 자체 역량 구축, 재정 안정 기반 조성이라는 사 대 추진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에 따라 올해 지역성이 강한 지역 밀착형 프로그램 제작 등에 이십삼억 원을 우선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생산된 아주 훌륭한 프로그램이 국내외에서 잘 유통이 될 수 있도록 또 저희가 지원을 해주는 것입니다.
방통위는 이번 계획안을 이천십팔 년 유월까지 삼 년간 추진한 뒤 매 삼 년마다 새로운 세부 계획을 다시 만들기로 했습니다. 이번 계획안이 통과되며 지역방송 발전을 위한 초석은 마련됐습니다. 하지만 보다 실질적인 지원을 위해서는 지원 예산 증액이 불가피하다는 지적이 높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재규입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를 받고 있는 박병종 고흥군수에 대한 첫 공판이 오늘 광주지법 순천지원에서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서 검찰은 박 군수가 오바마 미국 대통령 봉사상을 받은 사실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당선을 목적으로 이 상을 받은 것처럼 선거 공보물에 기재했다고 주장하는 한편 박 군수가 소형 공보물 삼만 오천 부를 배포했다며 공소장 변경을 요청했습니다. 반면 박 군수 측 변호인은 모 인터넷 신문사 대표에 대한 증인 신청을 거부하는 등 관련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오늘 새벽 다섯 시 이십 분쯤 순천시 송광면의 한 도로에서 예순한 살 박모 씨가 몰던 프라이드 차량이 도로 옆 옹벽을 들이받고 전복됐습니다. 이 사고로 운전자 박 씨가 숨지고 뒷좌석에 타고 있던 박 씨의 시어머니 여든일곱 살 박모 씨가 다쳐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중소기업 회원사 간의 공동 연구와 정보력 확충을 위해 사백여 개 지역 회원사가 참여한 중소기업 융합 광주 전남연합회는 오늘 경남연합회 회원사를 초청해 워크샵 행사를 가졌습니다. 양 연합회는 워크샵에 앞서 순천과 여수 소재 유망 중소기업을 방문해 업체 관계자들을 위로하고 영호남 지역 중소기업 간 정보 교류와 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동부지역본부는 열네 개 홍보팀을 구성해 동부권 백십 개 읍면동 이통장 회의에 직접 찾아가 동부지역본부의 기능과 역할, 도정 주요 시책을 설명하고 홍보물을 배부하고 있습니다. 동부지역본부는 특히 지난 사월부터 확대 처리하게 된 여든세 종의 도청 위임 민원과 도민소리함 운영사항 등을 적극 홍보하고 있습니다. 광양시는 올해 십이월 준공 예정인 태인동과 금호동을 연결하는 다리 가칭 태인 이교의 명칭을 시민 공모를 통해 접수받은 백두 개의 명칭을 두고 검토한 결과 태금교로 최종 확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광양시는 이번 태금교가 친근성, 지역성, 역사성 등을 갖고 태인동과 금호동을 아우르는 명칭으로 판단해 최종 확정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어제 무주에서 여수 구간을 달렸던 투르드코리아 사이클 대회 참가 선수들이 다음 행선지인 강진으로 출발했습니다. 선수들은 어제 여수에 도착해 하룻밤 묵은 뒤 오늘 강진을 지나 전북 군산과 대전을 거쳐 오는 십사일 서울에 골인하는 천사백 킬로미터의 장기 레이스를 펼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데스크단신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고흥 거금도 해역에서 다시마 채취가 본격 시작됐습니다. 다음 달 초까지 수확되는 고흥산 다시마는 색깔과 품질이 양호하고 엽장이 삼 미터 이상씩 자라 올해 생산량이 지난해와 같이 팔백칠십여 톤에 달할 걸로 전망됩니다. 담백한 맛과 뛰어난 품질 때문에 지리적 표시로 등록된 고흥산 다시마는 국물 요리 음식 재료와 웰빙 식품 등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여수시가 구축한 씨씨티비 통합 관제 시스템의 범죄 예방에 효과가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수시에 따르면 모두 천삼백여 대 씨씨티비를 설치 운영해 효과적으로 대응한 걸로 나타났습니다.